지금 내 마음은 여유로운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뜨거운 한낮에는 농사일을 잠시 쉬며 한가로움을 즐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들풀 새순으로 국거리를 준비하며 감사한 일이 참 많습니다. 여유로운 마음에 드리운 햇살, 들판에 햇살이 내려앉아 농부의 마음에 여유를 주네. 한낮에 뜨거움에 잠시 멈추고 농사일은 쉬며 한가로움을 즐깁니다. 들풀에 새순을 손에 쥐고 국거리를 준비하는 순간 모든 것이 이로운 세상 속에서 감사의 마음이 샘솟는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순간에 평화를 느끼네. 존재하는 모든 것들 어느 하나 불필요하지 않네. 자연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우리의 삶이 그러하듯이 나고 사라지고 생하고 소멸하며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잠시 머물다 가는 인생, 그저 자연과 함께 흘러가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오늘의 평화를 누리며 가볍게 흘러가네. 모든 것이 이로운 이 세상, 감사함으로 가득 찬 마음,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우리의 삶의 길을 밝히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오늘의 평화를 영원히 간직합니다.